퇴직금으로 빚부터 갚을까?
음, 이제 소득도 없는데 그렇게 하자 마.
응?
여러분, 평생 빚 없이 사는 게 최고라고 믿어 오셨죠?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이 아마 충격적으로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제 지인 중에 박순자 어르신이 계십니다. 올해 예순셋이시고 작년에 남편분이 정년퇴직하시면서 퇴직금 이억 팔천만 원을 받으셨어요. 그런데 집에 주택담보대출이 딱 삼억 원 남아 있었습니다. 어르신 부부가 어떤 결정을 내리셨을까요? 당연히 빚부터 갚자고 하셨습니다. 퇴직금에 적금 깨서 보태서 삼억 원을 한 번에 갚아버리셨어요. 그때 얼마나 홀가분해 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그 어르신 부부가 얼마나 힘들어 하시는지 아십니까? 갑자기 남편분 허리 수술이 필요해졌는데 목돈이 없어서 결국 자녀들에게 손을 벌리셔야 했습니다. 빚은 다 갚았는데 왜 이런 상황이 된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이 년간 사회복지 현장에서 수많은 어르신들의 노후 설계를 도와드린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 목돈이 생겼을 때 특히 대출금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해 솔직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의 노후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 채널에서는 시니어 여러분들의 경제적 안정과 행복한 노후를 위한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먼저 우리 세대가 왜 이렇게 빚을 무서워하는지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 오륙십 대는 정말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내 집 마련 하나만 바라보고 평생을 달려왔죠. 그 과정에서 대출이라는 무거운 짐을 지고 매달 이자를 갚으면서 허리띠를 졸라매며 살아왔습니다. 부모님 세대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온 말씀이 있죠. 절대로 빚지지 말아라. 이자가 사람 잡는다. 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배웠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기억하시죠? 금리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습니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때 대출이자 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을 겁니다. 밤잠을 설치신 분들도 많으셨을 거예요. 그 트라우마가 아직도 남아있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금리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삼 퍼센트대 초중반에서 사 퍼센트대 중반까지 내려왔습니다. 이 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 된 거예요. 이 변화를 제대로 인식하고 계신 분들이 의외로 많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살고 계신 그 집, 십억이든 십오억이든 이십억이든 그 집이 매달 월급을 주나요? 안 주죠. 내가 그 집을 팔거나 전세나 월세를 놓거나 주택연금에 가입하지 않는 이상 단 천 원도 내 통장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집값이 십오억, 이십억으로 올라도 내 손에 쥐어지는 현금은 제로입니다. 오히려 보유세, 재산세로 나가는 돈만 늘어납니다. 은퇴 후에 가장 무서운 적이 뭔지 아십니까? 빚이 아닙니다. 바로 현금 흐름의 단절입니다. 매달 생활하는 데 필요한 돈, 그 현금이 끊기는 것이 가장 무섭습니다. 은퇴하신 분들은 이걸 피부로 느끼고 계실 겁니다. 집을 갖고 있으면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들이 있죠. 아파트 관리비, 전기세, 가스비, 수도세, 통신비, 인터넷 요금, 건강보험료, 각종 세금, 경조사비, 용돈. 수입은 없는데 매달 나가는 고정비는 어마어마합니다. 이건 집값이 오른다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실제로 상담해 드린 두 분의 사례를 비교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시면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이 확실하게 이해되실 겁니다. 첫 번째 분은 김영호 어르신입니다. 올해 예순두 살이시고 삼 년 전에 퇴직하셨습니다. 퇴직 당시 상황을 말씀드릴 거. 현금이 삼억 이천만 원 있었습니다. 퇴직금과 그동안 모아둔 적금을 합친 금액이었어요. 본인이 살고 계신 아파트는 시가 십일억 원 정도였고 여기에 주택담보대출이 삼억 원 남아 있었습니다. 국민연금은 매달 백육십만 원 정도 나오는 상황이었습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당연히 빚부터 갚으셨습니다. 삼억 원을 한 번에 상환하셨어요. 남은 이천만 원은 생활비 통장에 넣어두셨습니다. 그때 어르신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십니까? 아, 이제 은행에 빚진 거 하나도 없으니까 마음이 편하다. 매달 이자 백만 원씩 안 나가니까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 일 년은 정말 편하셨어요. 국민연금 백육십만 원으로 아내분과 둘이 알뜰하게 생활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년 차부터 시작됐습니다. 먼저 아내분 무릎이 안 좋아지셨어요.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했는데 비용이 천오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이천만 원 남겨뒀던 생활비가 거의 다 날아갔어요. 그 다음에는 자동차가 고장났습니다. 십오 년 된 차라 수리비가 많이 들어서 결국 중고차로 바꾸셨는데 여기에 또 팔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손자 돌잔치에 용돈도 드려야 하고 친구 장례식에 부의금도 내야 하고 예상치 못한 지출이 계속 생겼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셨을까요? 자녀들에게 손을 벌리셨습니다. 은행에 신용대출을 알아보셨는데 소득이 없으니까 잘 안 나오더랍니다. 겨우 나온 금액도 금리가 팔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의 두 배가 넘는 금리예요. 지금 김영호 어르신 상황이 어떠신지 아십니까? 집은 십이억으로 올랐습니다. 자산으로 보면 십이억 원짜리 부자예요. 그런데 당장 친구 모임 회비 오만 원 내기가 부담스러워서 모임에 잘 안 나가십니다. 겨울에 난방비가 무서워서 보일러를 최대한 아끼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우스푸어라고 합니다. 집은 부자인데 현금은 거지인 상태. 정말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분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순희 어르신, 올해 예순네 살이십니다. 이분도 삼 년 전에 남편분이 퇴직하셨어요. 상황이 김영호 어르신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현금 삼억 원, 아파트 시가 십억 원, 주택담보대출 삼억 원, 국민연금 월 백오십만 원. 그런데 이순희 어르신 부부는 다른 선택을 하셨습니다. 대출을 바로 갚지 않으셨어요. 대신 그 삼억 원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먼저 일억 원은 비상금으로 예금에 넣어두셨습니다. 금리 삼 퍼센트대 정기예금이요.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도록요. 그리고 나머지 이억 원은 미국 배당성장 이티에프에 투자하셨습니다. 배당 수익률이 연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 안정적인 상품이었어요. 처음에 주변에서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미쳤냐, 빚이 있는데? 주식을 해? 대출이자 사 퍼센트 내면서 배당 삼 점 오 퍼센트 받으면 손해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 하셨습니다. 그런데 삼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먼저 비상금 일억 원은 그대로 있습니다. 중간에 집안 경조사가 있을 때, 건강검진 비용이 필요할 때 요긴하게 쓰시고 다시 채워 넣으셨어요. 마음의 여유가 생기셨습니다.
이억 원 투자한 이티에프는 어떻게 됐을까요? 배당금이 매달 육십만 원 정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원금도 이억 사천만 원 정도로 불어났습니다. 물론 중간에 주가가 떨어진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분은 흔들리지 않으셨습니다. 배당금은 꾸준히 들어왔으니까요. 대출이자는 매달 백만 원 정도 나갑니다. 그런데 배당금 육십만 원이 들어오니까 실질적으로 부담하는 이자는 사십만 원인 셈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배당금은 매년 조금씩 올라갑니다. 우량한 배당주는 매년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씩 배당금을 인상하거든요. 삼 년 전에 월 오십오만 원이던 배당금이 지금은 월 육십만 원이 됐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겁니다. 이순희 어르신이 최근에 저한테 뭐라고 하셨는지 아십니까? 선생님, 그때 빚 안 갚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매달 배당금 들어오는 거 보면 마음이 든든해요. 급하게 돈 쓸 일 있어도 예금 있으니까 걱정 없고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런 실질적인 노후 재테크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이 정보를 전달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지 자본주의에 숨겨진 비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성장, 두 번째는 인플레이션입니다. 먼저 성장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은행 대출이자는 고정 비용입니다. 금리가 사 퍼센트면 원금 삼억 원에 대해 매년 천이백만 원, 매달 백만 원이 나갑니다. 이건 십 년 뒤에도 똑같아요. 오히려 금리가 내려가면 이자 부담이 줄어들 수도 있죠. 그런데 우량한 배당주나 이티에프는 어떨까요? 이것은 성장 자산입니다. 주가도 오르고 배당금도 매년 늘어납니다. 처음에는 대출이자보다 배당 수익률이 낮을 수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배당금이 대출이자를 추월하는 순간이 반드시 찾아옵니다. 그게 삼 년 뒤일 수도 있고 칠 년 뒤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시간은 배당 투자자의 편이라는 겁니다. 미국 증시의 지난 백 년 역사를 보면 연평균 수익률이 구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입니다. 아주 보수적으로 칠 퍼센트만 잡아도 칠십이의 법칙에 따르면 약 십 년이면 원금이 두 배가 됩니다. 삼억 원이 십 년 뒤에 육억 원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인플레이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십 년 전 짜장면 값이 얼마였는지 기억하시나요? 사천 원 정도 했죠. 지금은 얼마입니까? 칠천 원, 팔천 원 합니다. 버스비는요? 십 년 전에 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천오백 원이 넘습니다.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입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갚아야 할 대출금 삼억 원은 어떻게 될까요? 십 년 뒤에도 갚아야 할 원금은 똑같이 삼억 원입니다. 삼억 오천만 원이 되거나 사억 원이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삼억 원의 실질 가치는요, 지금의 이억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왜냐하면 물가가 올랐으니까요. 반대로 여러분이 투자해둔 자산의 가치는 어떻게 될까요? 물가 상승만큼, 아니 그 이상 오를 수 있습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실물 자산은 인플레이션을 따라가거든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빚은 인플레이션이 갚아주게 하고 자산은 복리가 키워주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부자들이 대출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산 증식의 도구로 사용하는 비결입니다. 여기서 또 한 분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말 극적인 사례예요. 최동수 어르신, 올해 일흔이십니다. 이분은 십 년 전 예순 살 때 퇴직하셨어요. 그때 상황이 이랬습니다. 퇴직금과 저축을 합쳐서 사억 원이 있었고 살고 계신 아파트에 대출이 이억 오천만 원 남아 있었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대출을 전혀 갚지 않으셨습니다. 사억 원 전액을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에 투자하셨어요. 주변에서 다들 미쳤다고 했습니다. 빚이 있는데 주식을 하냐고, 그것도 미국 주식을 하냐고요. 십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 사억 원이 얼마가 됐는지 아십니까? 구억 원이 넘습니다. 연평균 팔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었어요. 물론 중간에 코로나 때 폭락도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에 큰 하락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팔지 않으셨어요. 그냥 묻어뒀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대출 이억 오천만 원은요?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십 년 동안 이자만 내셨어요. 이자로 총 일억 원 정도 내셨습니다. 그런데 자산은 사억에서 구억으로 오억 원이 불어났습니다.
이자 일억 원 내고 오억 원을 번 셈이에요. 지금 최동수 어르신이 원하시면 대출 이억 오천만 원을 갚아도 육억 오천만 원이 남습니다. 십 년 전 대출 안 갚고 시작한 사억 원이 지금 육억 오천만 원 플러스 빚 없는 집이 된 거예요. 만약 십 년 전에 대출 이억 오천만 원을 먼저 갚았다면요? 남은 일억 오천만 원으로 시작했을 거고 지금쯤 삼억 원 정도 됐을 겁니다. 차이가 얼마입니까? 삼억 오천만 원이에요. 그 선택 하나로 삼억 오천만 원 차이가 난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나도 당장 대출 안 갚고 주식해야겠다. 잠깐요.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주 중요한 전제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째, 대출 금리가 안정적이어야 합니다. 지금처럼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대일 때 유효한 전략입니다. 만약 금리가 육 퍼센트, 칠 퍼센트로 다시 올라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항상 금리 동향을 주시하셔야 해요. 둘째, 투자 대상이 중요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급등주, 테마주, 코인 투자가 절대 아닙니다. 은퇴자에게 가장 중요한 건 내 돈을 지키는 것입니다. 일확천금을 노리는 게 아니에요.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배당성장 이티에프처럼 변동성이 적고 현금 흐름이 확실한 곳에 투자해야 합니다. 셋째, 심리적으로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 주식시장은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처럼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떨어질 때도 있어요. 그때 겁먹고 팔아버리면 손해만 보고 끝납니다. 장기적인 시각으로 묵묵히 버틸 수 있는 분만 이 전략을 쓰셔야 합니다. 넷째, 비상금은 반드시 따로 확보해 두셔야 합니다. 투자금과 생활비, 비상금은 완전히 분리해야 합니다. 급하게 돈 쓸 일이 생겼을 때 투자한 걸 팔아야 하는 상황이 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겁니다. 바로 황금 비율 전략이에요. 여러분, 중국집 가시면 짜장면 먹을까 짬뽕 먹을까 고민하시죠? 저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짬짜면을 자주 시킵니다. 반반이요. 둘 다 맛볼 수 있으니까요. 대출 상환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전액 상환하거나 전혀 안 갚거나 둘 중 하나만 선택할 필요가 없어요. 반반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삼억 원이 있다면요. 일억 원은 대출을 갚으세요. 그러면 남은 대출이 이억 원이 되고 매달 이자 부담이 육십육만 원 정도로 줄어듭니다. 마음이 한결 편해지실 거예요. 일억 원은 비상금으로 예금에 넣어두세요. 언제든 꺼내 쓸 수 있는 안전판이 있어야 합니다. 병원비, 경조사비, 갑자기 고장난 가전제품 교체비, 이런 예상치 못한 지출에 대비하는 거예요. 나머지 일억 원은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세요. 매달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배당금이 들어올 겁니다. 이 돈으로 대출이자 일부를 충당하고 남는 건 재투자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심리적 안정감도 얻고 현금 유동성도 확보하고 자산 증식의 기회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거예요. 제가 상담해 드린 분 중에 이 전략을 아주 잘 실천하신 분이 계십니다. 한미영 어르신 예순일곱 살이십니다. 이분은 이 년 전에 남편분 퇴직금 이억 오천만 원을 받으셨어요. 집에 대출이 이억 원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다 갚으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제가 황금 비율 전략을 말씀드렸더니 한번 해보겠다고 하셨습니다. 칠천만 원으로 대출 일부를 상환하셨어요. 남은 대출이 일억 삼천만 원이 됐습니다. 팔천만 원은 정기예금에 넣으셨고요. 나머지 일억 원은 미국 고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셨습니다. 이 년이 지난 지금 어떻게 되셨을까요? 예금 팔천만 원은 그대로 있고 이자도 조금 붙었습니다. 이티에프 일억 원은 일억 이천만 원 정도로 불어났고 매달 배당금 삼십만 원이 들어옵니다. 대출이자가 월 사십오만 원 정도 나가는데 배당금 삼십만 원이 들어오니까 실질 부담은 십오만 원이에요. 한미영 어르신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불안했는데 지금은 너무 잘한 것 같다. 급하게 돈 쓸 일 있어도 예금 있으니까 걱정 없고 매달 배당금 들어오는 거 보면 기분이 좋다. 남편이랑 그 돈으로 한 달에 한 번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닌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어떠셨나요? 이런 구체적인 전략과 실제 사례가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위한 실질적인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은퇴 후에 빚이 하나도 없는 상태 물론 좋습니다. 마음이 편하죠. 하지만 그것 때문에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이 없는 상태가 된다면 그건 오히려 더 위험한 상황입니다. 집은 십오억, 이십억인데 당장 병원비 낼 돈이 없어서 자녀에게 손 벌리는 것 정말 서글픈 일 아닙니까? 자산에 대한 명언이 있습니다. 현금 흐름이 없는 자산은 그저 세금 내는 기계일 뿐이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거나 예상치 못한 큰 지출이 생겼을 때 여러분을 지켜주는 건 등기권리증이 아닙니다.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현금입니다. 그러니까 대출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무조건 빨리 갚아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세요. 그 돈을 잘 관리해서 일하게 만들면 됩니다. 그러면 그 돈이 여러분의 든든한 노후 파트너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무작정 남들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이티에프가 뭔지, 배당주가 뭔지, 어떤 상품이 안전한지 꼼꼼히 알아보셔야 합니다. 모르시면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그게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어떤 모습이길 원하십니까? 빚 없이 가난한 노후. 집은 있지만 난방비가 무서워 보일러를 아끼고 친구 모임에도 못 나가고 자녀에게 손 벌리는 노후. 아니면 빚을 관리하면서 여유로운 노후. 매달 배당금이 들어오고 비상금도 넉넉하고 가끔 손주들 용돈도 주고 부부가 여행도 다니는 노후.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성실한 채무상환자가 되기보다 현명한 자본의 주인이 되십시오. 빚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빚은 여러분의 적이 아닙니다. 잘 활용하면 아군이 됩니다. 물론 감당할 수 없는 빚, 고금리 빚은 빨리 갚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저금리 주택담보대출은 다릅니다. 이건 여러분이 자산을 불리는 데 활용할 수 있는 도구입니다. 자, 오늘 내용을 실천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지금 본인의 대출 금리를 확인하세요. 만약 오 퍼센트가 넘는다면 금리 인하를 요청하거나 대환 대출을 알아보세요. 요즘 삼 퍼센트대 상품도 많습니다. 둘째, 본인의 현금 보유액을 점검하세요. 최소 여섯 개월에서 일 년치 생활비는 현금으로 갖고 계셔야 합니다.
그게 안 되면 일단 비상금부터 마련하세요. 셋째, 투자 공부를 시작하세요. 이티에프가 뭔지, 에스앤피 오백이 뭔지, 배당주가 뭔지 기초부터 공부하세요. 요즘 유튜브에 좋은 강의 많습니다. 무료로 배울 수 있어요. 넷째, 소액으로 먼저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큰 돈 넣지 마시고 백만 원, 이백만 원으로 먼저 경험해 보세요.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것, 배당금이 들어오는 것을 직접 경험하시면 이해가 훨씬 빨라집니다. 다섯째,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혼자 결정하기 어려우시면 은행 피비나 재무설계사와 상담하세요. 무료 상담도 많습니다. 여러 사람 의견을 들어보시고 결정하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 계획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주변의 형제자매, 친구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커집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한 실질적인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현재 대출 상황이 어떠신지, 오늘 내용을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실천해 보겠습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이 납니다. 여러분의 노후 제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